안녕하세요. 스마트 공기청정기팀 팀장 노재준입니다. 저는 이 팀에서 데이터 분석, 회로 제작, 그리고 프로그래밍을 맡고 있습니다.
네, 저는 팀원 이건우입니다. 저는 공기청정기의 제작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일 차적으로 평면 도형을 제작하고 이를 바탕으로 이 차적으로 한캐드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쓰리디 모델링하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네, 저는 팀원 김영준이고요. 저는 공기청정기 내부의 공기순환이 잘 되도록 외관을 설계하였고 레이저 커터를 통해 엠디에프를 커팅하고 조립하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저희 동아리 팀원들은 각각 자신의 특기와 진로를 살려서 하나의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동아리에서 이번 공기청정기 프로젝트처럼 산출물을 제작하고 지역 축제 등에서 캠프나 아이티 부스 운영을 주관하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엠디에프 목재판을 레이저 커터로 절단하며 로고를 음각으로 새겨 스마트 공기청정기만의 특징을 살렸고, 공기청정기를 모델링하고 커팅하기를 반복하며 여러 번의 테스트 끝에 절제된 윤곽선과 균형 잡힌 테이 디자인을 가진 공기청정기를 제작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충남 콘텐츠 코리아 랩에서 레이저 커터와 목공 장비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레이저 커팅에 대해 배울 수 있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시제품을 제작할 때 일러스트 프로그램으로 직접 외관을 디자인하고 커팅해보면서 좀 더 깔끔한 결과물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보통 공기청정기는 미세먼지 수치뿐만 아니라 실내의 유해가스 수치까지도 나타내줍니다. 그래서 공기질 센서를 이용해서 유해가스 제거 기능도 추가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또한 교내의 인공지능 융합 교육과정과 더불어서 인공지능 탑재와 사물인터넷 연동을 추가해서 공기청정기의 완전 자동화를 상상해보고 있습니다.
저희에게 청소년 콘텐츠 상상이룸 지원 사업을 추천해 주시고 많은 지원을 해주신 김용상 선생님께 감사드리고 싶고, 고등학교 삼 학년이라는 압박감 아래에서 일 분 일 초를 소중하게 여기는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이 프로젝트 수행을 위해 최선을 다해준 우리 팀원들에게도 그동안 수고했고 고맙다는 말 전해주고 싶습니다.